어쨌든 뚜껑을 열어보니 엘리트는 생각보다 속공도 많이 안 나왔고요. 네.
전경기 업템포에서 되게 체력을 많이 뺐어요.
그렇죠. 설전이었죠. 사실상 결승전이라고 봐도 무방한 경기이기 때문에 어쨌든 여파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자, 엘리트 주현일이 나왔네요.
허슬볼로 시작합니다.
자, 허슬은 벤치 멤버 숫자가 좀 적기 때문에 후반에 어떻게 버틸 것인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잘 줬어요.
아, high-low. 아, 좋아요, 방금.
자, 허슬 재역전합니다. 자, 소프모어 4강 무대 팀 엘리트라도 쉽지 않아요.
방심하면 안 돼요. 아, block이에요.
어허.
아, 지공으로 잡죠?
자, 박범일 선수 영리하네요. 점프도 안 뛰고. 아하, 근데 이인규도 영리해요. 자, 이인규 달겠죠? 이인규 달겠죠? 이런 거 달겠죠?
아,
오늘 이인규 선수 이런 게 안 들어가네요. 자, 비비디바 비비디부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자,
다시 김명현.
김명호 좋아요.
아, 유로 스텝 좋았는데.
야하.
빅 맨이 저렇게 유로 스텝을 밟고 이제 림 어택을 한다면 상대 입장에서는 되게 재앙이에요.
저 어렵죠. 정말 어렵죠. 파울도 정말 많이 나오고요, 수비가 어려워서.
더군다나 김명현 선수가 웨이트도 되게 좋기 때문에 부딪히고 계속 쭉쭉 올라가요.
그렇죠. 흘러나오는 뿔이라고 톤투팔돔님께서. 아, 흘러나오는 볼.
<laughs>
네, 김태환 해설위원님 안녕하시나요? 자, 흘러나오는 볼. 아, 김동광 해설위원님이시죠?
빼고 안 돌아왔습니다.
자, 최시훈님께서 명환이 회춘포. 네.
<laughs>
자, 근데 오늘 8강전은 진짜 하드캐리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말 좋은 잘해줬고.
이거 아, 튀겼어요. 이인규 리바.
아, 리바 이인규가 김준성, 어이쿠.
아, 긁었어요.
자,
방금은 파울이 아니어도 같다고 생각하는데 심판은 파울이라 보네요.
네.
안 그래도 전 경기에서 업템포와 엘리트 경기에서 되게 파울콜에 대한 판정이 다들 말이 많았었는데
그렇죠.
그래도 선수들이 이걸 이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심판이 파울을 불면 파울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네.
대들면 테크니컬이에요.
그렇죠. 김준성, 야.
아, 김준서 부드러워요.
자, 역시 김준성이네요.
다시 역전.
자, 다시 역전이고요.
하지만 허슬 아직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1점 차이기 때문에.
그렇죠.
주현이 아!
아, 여기서 파울 나오네요.
되게 여우예요, 플레이가.
그쵸. 똑똑하잖아요. 빠르고.
점프력도 좋고.
네.
제가 또 인천대에서 많이 체육관에서 많이 게스트를 갔었는데 또 지인들이 많으니까 주현일 선수는 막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그렇군요. 대단하죠. 네.
저 선수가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네, 아, 네. 사실 저희 팀에 김효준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인천대 스타트에서 주현일 선수랑 원투펀치를 하는 선수인데 제가 장난을 쳐요.
네, 맞습니다.
너가 잘해 주현일이 잘해 이랬더니 김효준 선수가 항상 형, 현일이는 킹왕짱이에요.
<laughs>
맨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인정하는 거야 이랬더니 아, 10인정이죠 라고 맨날 항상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스타트를 되게 가고 싶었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또 이제 한태건 선수가 제 또 오랜, 네, 홍기성 3점.
재물포고. 자, 홍기성 두 방째.
또 그 당시가 인천대가 황금 멤버였기 때문에.
그렇죠. 강했죠. 자, 야, 빠릅니다, 홍기성.
아, 홍기성! 아, 방심하면 안 돼요.
네.
허슬에서는.
자, 홍기성 순식간에 점수를 벌립니다.
지금 앞에 주현이, 이인규, 홍기성 라인인데 셋 다 되게 빠릅니다.
그렇죠. 정보는 계속 쉬고 있네요. 부상이 있나요? 하지만 근데 그 몫을 홍기성이 해주고 있죠, 지금.
오펜스인가요? 이제 점점 스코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구성이 되게 되고요.
주현일,
허슬은 수비 한번 해야 돼요. 이거 흐름 뺏깁니다. 아, 주현일 뚫었고요.
Hesitation, 이인규, 다시 외곽, 주현일 석점.
나왔는데. 나이스. 주현일 또 됐죠?
아, 짧았어요.
아하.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그렇죠. 허슬은 계속 슬로우 슬로우 해야죠. 엘리트의 템포에 말리면 같이 뛰다가 그냥 지쳐서 게임 터집니다.
엘리트는 또 되게 젊은 팀이에요.
그렇죠. 자, 문산 왼손으로.
아, 긁었어요. 주현일.
자, 인규
아, 급했어요, 방금은.
네, 주현일 선수가 정세영 선수한테 패스를 했네요.
야, 제가 잡아서 주려다가 <laughs> 참았습니다.
네. 아, 네, 그렇죠. 네, 자연스럽게 해서 됐을 것 같은데. 자, 김명환. 자, 보세요.
갇혔어요.
김명환. 박범일. 자, 이거 좋죠.
박범일.
이거 좋죠.
아, 좋아요.
아하, 아이고, 새 나오네요.
아, 뱉어냈네요.
문산 리바운드 했어요. 자, 이거 속공 찬스인데요, 엘리트.
홍기성.
네.
네, 파울로 들어왔어요.
자, 요새는 이제 FIBA 룰이 개정된 뒤로는 이런 파울이 6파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좀 조심해서 해야죠.
네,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훅 갑니다, 진짜. 자, 다시 엘리트.
홍기성 석점.
자, 한 번 더 가나요?
아,
아하, 아쉽고요. 자, 네.
천천히 하나씩 잡으면 됩니다.
자, 김명조.
자, 문산.
문산 포스트.
자, 왼쪽으로 가거든요.
아, 힘 좋아요.
왼쪽으로, 왼손을 올리거든요.
짧아요.
김명종 방금 탄력 뭐죠? 공중에 떠 있었는데.
방금 뭐죠?
아, 김명종 선수도 정말 몸이, 네.
팔뚝이 되게 두껍습니다.
아, 탄성부터 해서 방금 주연을 날아갈 뻔했거든요, 진짜.
저도 약간 저런 몸매를 원하는데 <laughs> 배만 나와가지고 저는
그쵸, 저도 저런 몸매를 원하거든요. 네. 저는 배만 나온 게 아니에요.
안 그래도 권영원 감독님이 저한테 씨름 선수 할 거냐고.
네. 아, 그럼 전 뭘 해야 되죠? 전 수모인가요?
<laughs> 짧아요.
자, 박범이 이거 올라가는데 저 수공 찬스인가요? 엘리트 이런 거 뛰면 돼요.
김지성 달려야 돼요.
자, 이번 한번 주잖아요. 김준성이 뛰어오고 있어요. 아, 이인규 원투 밟혔죠.
영현. 아, 낚였어요. <laughs>
아하.
얼굴로 방금 아이 페이크가 지금 크게 들어왔죠.
네. 야, 김영현 선수 good step입니다. 아, 허슬이 결국 계속 지적되어 왔던 후반의 체력 문제에 엘리트는 이겨내지 못하나요? 아, 이번엔 주현이.
주현이, 아, 됐어요, 됐어요. 혼자 하면 돼요. 천천히.
아, 이번엔 주현이.
아, 주현이
아, 이게 엘리트의 최대 장점이죠.
여우예요, 여우.
네. 자, 지옥의 3-2입니다. 상대편 입장에선 정말 뒷선 선수들이 좀 발이 빠르기 때문에 3-2가 끊지가 않아요.
아, 이제 3-2 지역 방어를 깨려면 이제 베이스라인에 공을 투입해서 깨야 되는데, 엘리트의 앞선 수비 때문에 쉽게 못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쵸. 네. 그쵸. 날개들이 쉽게 못 들어가게 계속 점프 뛰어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투입이 돼도 뒷선 선수들이 발이 빨라요.
맞습니다.
김영현, 김준성이 커버를 나옵니다. 그러면 톱에 있는 이인규, 뭐 노승우 등등이 밑에 또 채워요. 아, 엠병 공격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엘리트 너무 매력적인 팀입니다.
아, 정말 탄탄한 수비입니다. 네. 자, 이승호님께서 겁나 잘하네, 김영현. 아, 김영현 이번 경기 좋아요.
<laughs>
김준성, 김영현.
풀업 점퍼.
이것도.
아, 들어왔어요.
아하. 자, 이번 경기 김영현. 자, 한동안 좀 부진했던 모습을 보였다는 평가가 있었거든요, 김영현 선수가.
엘리트
자, 이번 경기 아니라고 얘기하네요. 아니, 난 아직도 잘해 라고 얘기를 하네요.
허슬의 타임아웃입니다.
자, 스코어 28대 16. 허슬이 흐름 한번 끌어줍니다. 자, 지금 남은 시간이 1분 30초 정도.
33초, 12점 차이고,
네. 아, 요즘 난시가 와가지고. 아,
또 이게 역강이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스코어가.
네. 아, 아직 26살밖에 안 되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눈 수술 한번 하시니 어떠신지.
네.
저도 최근에 라섹을 했거든요.
제가 믿지 못하시겠지만 사실 항공 비행기 조종학과거든요.
아, <laughs> 맞습니다.
눈이 되게 중요해요. 제가 저학년 때 눈이 되게 좋았는데 뭐 비행은 포기는 했지만 금전적인 문제와 뭐 여러 것 때문에 이제 복수 전공을 하고 있지만, 아, 롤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는데 영향이 없진 않은 것 같아요.
롤을 많이 하신 것 때문에 <laughs>
자, 그래서 비행을 포기했는데 포기하기 잘했어요. 지금 눈 완전 망가져가지고. 아, 제 생각엔 이게 맨날 밤에 유튜브 봐서 그런 게 아닌가. 예, 허구한 날 뭐 그 조단 풀 스토리 막, 예, 뭐 진짜 재밌다.
되게 많죠, 그 스토리가 되게.
예.
근데 또 이번에 최근에 라스트 댄스 나와가지고
아, 그거 보는 게 또 맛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솔직히 존내 멋있어요. 자, 경기 재개되고요.
조던
자, 허슬은 좀 해법이 필요해요. 자, 잘 매겼어요, 박범일. 자, 문산.
문산 길어요.
아하.
또 제가 원래 시력이 마이너스 7이었는데 이제 라섹 수술 받고 지금 1.0입니다.
또 가요. 아, 그렇군요. 아, 근데 항공사는 라섹이 안 됩니다.
아,
채용이 안 돼요. 자, 이인규.
이인규.
자, 뭐, 종류에 따라 다르긴 한데, 뭐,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laughs> 우선은 경기에 집중하는 걸로.
네. 그렇죠. 네. 자, 아무튼 엘리트 방금 또 장점이 속공이 한번 나왔는데, 아쉽게 메이드가 안 됐고요.
이제 엘리트가 지금 부상 중인 구윤회 선수와 박수현 선수까지 들어오면 아, 밑선 라인 강해요.
자, 아, 강하죠. 네. 감히 최강전 8강급이라고 얘기해도 될까 싶네요.
저는 4강까지 이제 네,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4강급까지. 네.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최강전이 이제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엘리트라는 팀 자체가 너무 강력합니다.
네. 그쵸. 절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네. 자, 지금 이 경기 100명 시청 중이시고요.
이인규 석점. 100명이나 보고 있나요?
네.
<laughs>
아까 엘리트 대 업템포는 200명까지 갔거든요.
아, 빅경기였죠?
네. 그쵸. 자, 양팀 다 소강 상태. 아,
저도 만약에 집에 있었으면 유튜브로 봤을 거예요. <laughs> 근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이제 유튜브로 넘어오면서 화질이 좀 720 화질이어가지고 아프리카 때보다
그쵸. 아, 그렇긴 하죠. 네. 대신 좀, 네, 끊기는 건 좀 덜한데, 네. 자, 근데 어쨌든 허슬이 지금 16점에 묶인 지가 거의 한 5분 된 것 같아요, 거의.
7초 남았습니다.
자, 김준성.
김준성! 아! 시간 흘러가나요?
자, 쉽게 쉽게 가네요. 자, 스코어 30대 16, 30대 16으로 엘리트가 14점 리드한 채 3쿼터 종료합니다.